옛날부터 교회는 병든 사람들의 친구였어요. 성경을 통해 엘리사와 나아만 장군 이야기 등 많은 선지자가 병 고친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사역하시는 동안 많은 환자를 만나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죠. 예수님의 동생이자 당시 교회 지도자였던 야고보 역시 공동체에 병든 사람들이 있을 때 그들을 외면하지 말라고 했어요. 누군가 병이 들면 가장 먼저 교회 장로들을 불러 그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환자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고 말했죠. 그 당시 장로는 교회를 대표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교회의 대표로서 아픈 사람들을 가장 먼저 만나도록 한 거예요. 그리고 야고보는 그들에게 반드시 주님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고 해요. 또 야고보는 이 기도를 특별히 강조해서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구원할 수 있다고 말해요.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드리는 기도예요. 응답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드리는 기도인 거죠. 그리고 이 기도는 결코 혼자 드리는 기도가 아니에요. 말씀에서와 같이 서로가 죄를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는 것이죠. 잘 알다시피 마음에도 병이 들어요. 그리고 마음의 병은 우리가 세상에 혼자 남겨졌다고 느끼게 하고 좌절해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동역자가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시며 격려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명의 길은 결코 혼자 걷는 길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서로의 손을 잡아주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신앙의 동료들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우리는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이 시대는 야고보서가 기록된 시대와는 비교할 수 없게 의료기술이 좋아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 수 없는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늘어났죠. 처음 말했던 것처럼 교회는 병든 사람들의 친구예요. 그러니 우리도 그런 사람들에게 다가가 그 어떤 의사보다도 뛰어나신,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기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병든 사람들에게는 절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당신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모든 교회가 이렇게 든든한 친구와 같은 공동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가 그렇게 변할 수 있기를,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런 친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